안녕하세요. 주사랑교회 담임 목사 최정도입니다.
목사님, 그 어릴 적에 꿈이 궁금합니다.
음, 배우, 그 다음에 목사.
목사님이 되신 이유는?
중삼 때 호명받았다고 이렇게 확신이 있었어요.
학창시절 때 좋아했던 과목 있으세요?
국어, 시 쓰고 이런 거 좋아했어요.
어, 목사님은 쉬는 날에는 뭐 하세요?
친구 만나보는 일, 아내하고 둘이 여행하거나 걷거나 뭐.
목사님은 또 저희 교회 유명한 패셔니스타신데 어떤 패션을 가장 즐겨 입으시는지?
면바지하고 그 다음에 그 가디건으로 꾸미는 거 좋아해요.
음, 그럼 목사님께서 가장 즐겨 드시는 음식은 어떤 거세요?
음. 메밀국수, 뭐 우동.
젊음을, 열정을 유지하는 비결이 궁금하다고 합니다.
음. 그 젊은이들 패션을 좀 이해하려고 노력하고, 그 다음에 또 한 가지는 여행.
갔다 온 여행지 중에 가장 좋으셨던 여행지?
감동을 가장 크게 준 건 이스라엘의 갈릴리, 그 다음에는 영국,
성도들에게 가장 혹시 추천해주고 싶은 책이 있나요?
천로역정.
그러면 목사님의 개인적 독서량은 얼마 정도 되세요?
어, 나는 책을 좀 그 깊이 읽는 편이기 때문에 한 달에 한 한 권 정도.
그, 그러면 설교 준비는 며칠 동안 하시나요?
보통 이제 강해 설교니까 본문에 대한 유해를 뭐 한 수요일쯤 하고, 그 다음에 자꾸 생각하죠. 집중하는 거는 이제 토요일.
사모님이 제일 귀여워 보이실 때는 언제인가요?
음. <laughs> 열심히 음식 만들 때.
사모님이 해주셨던 음식 중에 어떤 게 가장 맛있으셨어요?
퓨전 된장찌개. 본인도 그 뭘 어떻게 만드는지 잘 모른대요.
목사님은 스트레스 받거나 화나실 때는 어떻게 해소하세요?
특별한 건 없고 밖에 나가서 그냥 걷죠.
목사님께서도 예배 드리러 나오기가 힘드실 때가 있으셨는지 궁금합니다.
아, 있죠. 예. <clears throat> 정말 목사 아니면 안 나왔을 날이 분명히 있었을 것 같아요. 예, 있어요. 그래서 그런 건 안 되죠.
목사님의 최종 꿈이 궁금해요.
주님께 면류관 받는 거고, 그 담임 교역이 이제 구 년 남았는데 하나님 앞에 바르게 후회 없이 하고 싶은 마음.
주사랑교회 사역자들을 뽑는 기준 중에 어떤 기준을 가장 먼저 보시는지.
정말 감인데 어, 대화를 하다가 보면 그냥 마음으로 은사가 있어 보인다 이런 이제 느낌이 와요.
그 일곱 살 이주연 학생이 궁금해서 질문한 건데요.
음.
목사님은 왜 말을 잘하세요?
만화책 많이 보면 돼, 어릴 때. <laughs>
목사님, 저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세요? 라고 연민규 간사님이 물어보셨어요.
하나님 앞에 참 반듯해요. 가정적이에요. 아내분한테도 잘한 것 같아서 보기 참 좋아요.
아들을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래, 나중에 좋은 목사님 됐으면 좋겠는데, 아들 사랑해.
혹시 청년 중에 그럼 욕심나는 며느리나 사윗감 있으세요?
있는데 저들이 사귀어야지 뭐.
목사님께서 다음 세대에게 하고 싶은 이야기가 있으시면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주님 앞에 절대로 비겁한 사람이 안 됐으면 좋겠어요. 젊을 때는 용기인데 주님을 믿기 때문에 당하는 어려움들을 감수하겠다라고 하는 용기, 그러면 하나님이 귀하게 쓰실 거라고 생각해요.
아멘.
<laughs> 고마워요.
감사합니다, 목사님.